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말간에 디앤디파마텍에 있어서만큼은 이 호재가 또 나오다 보니까 이 주말 영상을 또 준비를 했고요. 자, 원래 계속적으로 지금 인수전에 나섰었죠. 멧세라를 인수하기 위해서 화이자 그리고 노보노디스크가 정말 엄청나게 많은 돈을 들여서 멧세라를 인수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멧세라 이사회에서 만장일치로 위험 부담이 조금 큰 노보노디스크보다는 안정적으로 화이자와 100% 인수에 대한 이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다시 한번 디앤디파마텍 입장에서도 추가적인 이 주가 상승이 기대가 될 수 있는 요 내용을 또 주말에 열심히 영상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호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비만학회에서도 이 전임상 결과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왜 멧세라에 대한 부분을 디앤디파마텍은 호재로 인식을 합니까? 당연하게 기술 이전이라는 부분이 이미 적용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올 수 있는 상승 파동 구간은 정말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자, 이제부터 중요해졌죠. 일단 정작 내일부터 주주님들이 어떤 식으로 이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이 전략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자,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자, 그리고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자, 지금 디앤디파마텍 주식을 10주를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이라고 하면은, 자, 이제 30주죠. 1대3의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수량에서 3배만큼 주식이 늘어납니다. 근데 이게 뭐 단순하게 생각을 좀 해보면 호재는 맞습니다. 호재는 맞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주가가 얼마죠? 29만 2천 원이라는 디앤디파마텍 주식을 10주를 가지고 있는다고, 자, 10주를 가지고 있는다고 하더라도 똑같은 금액의 30주를 상장시켜주는 부분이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뭐가 있냐면 이 권리락이라는 부분을 꼭 주주님들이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우선 디앤디파마텍 주식을 언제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이 신주 배정 기준일 11월 14일로 나와 있죠. 그러면 목요일입니다. 날짜상으로 봤을 때 금요일이네요. 금요일. 자, 금요일인데 우리나라는 주주명부가 확정되는 날짜가 이틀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되겠죠. 11월 12일 수요일까지 디앤디파마텍 주식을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한테 1대3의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이 주주가 확정이 되는 거고, 자, 정작 중요한 거는 그 다음 날이겠죠.
12일까지는 1대3의 무상증자를 주는데 13일 다음 날 돼서는 매수한 사람들 1대3의 무상증자를 못 받으면 누가 디앤디파마텍을 매수를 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보통은 이 권리락이라는 게 적용이 됩니다. 제가 주임들이 조금 이해하기 쉽도록 최근에 1대3 무상증자를 했던 온코닉 테라퓨틱스라는 종목을 예시를 들어드려 보면은, 자, 이게 지금 권리락이 적용이 돼가지고 요렇게 나오는 건데, 요렇게 보면은 조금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날짜상으로는 11월 12일 날, 11월 12일이라는 날짜가 요 구간이 될 수 있는 거고, 자, 이날까지는 1대3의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고, 그 다음 날 매수한 사람들은 무상증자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기준 가격을 바꿔주는 권리락 마이너스 75%가 적용이 된다. 너무 어렵습니다. 헷갈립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다 보니까, 자, 제가 좀 쉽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호재가 나왔으니까 지금 디앤디파마텍 주식이 쭉쭉쭉 잘 올라가서 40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고 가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0주 가지고 계신 분들, 내가 총 투자했던 금액이 얼마죠? 400만 원이라는 금액이고, 자, 이 날짜 기준으로 보면은 이 날짜 자체가 11월 12일 날 기준이 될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 날이겠죠. 13일 같은 경우에는 40만 원짜리 주식이 얼마로 바뀌냐면 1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기준 가격 자체가 변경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이 아, 내가 40만 원짜리 10주 있었는데 10만 원짜리 10주로 바뀌었네. 내 주식 계좌가 마이너스 75%만큼 손실로 찍혔으니까, 자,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나중에 돼가지고 추가적으로 30주를 상장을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단순하게 40만 원짜리 10주 있어서 400만 원이나 10만 원짜리가 10주 있는데 나중에 30주 상장시켜주니까 10만 원짜리 40주가 있어서 400만 원이나 똑같은 거죠. 자, 하지만 우리는 어떤 걸 눈여겨봐야 되냐면 나중에 돼서 30주가 상장되는 시점에 이 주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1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출발을 했지만 호재들이 계속 나옵니다. 자, 좋은 호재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보여준다. 그랬을 때, 자, 만약에 10만 원 출발해서 주가가 20만 원, 자, 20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자, 오른다라고 했을 때 내가 20만 원짜리 주식을 40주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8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내가 애초에 투자했던 금액의 2배. 자, 이렇게 수익을 또 낼 수가 있는데, 자, 아쉽게도 이 무상증자라는 부분은 자, 항상 권리락 당일부터 급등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나중에 10주 있는데 이 상장된 주식수보다 3배가 더 많은 물량이 상장한다. 신주가 상장되기 전 주가는 급등했던 주가가 원래 가격으로 돌아오려고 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이거 다시 바꿔가지고 어떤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냐. 수정주가 다시 적용을 해서 보면은 자, 지금 딱 요 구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 권리락을 앞두면서 최대한 세력들이 물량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이런 상승 구간 변동성을 더욱더 크게 자, 보여줄 수가 있는데 딱 권리락 당일날 어떻게 되죠? 점 상한가. 자, 그리고 그 다음날 자, 의도적인 변동성을 주면서 아래 구간에서 모아왔던 물량을 정리하는 패턴들도 보여줄 수가 있고, 자, 그러면 딱 요 금액에서 출발했지 않습니까? 자, 딱 이렇게 출발하면은 쭉 올랐다가 신주 물량이 상장되는 시점에 맞춰서 원래 가격으로 돌아온다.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아니면 이렇게도 갈 수도 있습니다, 주님들. 자, 권리락일이 지나고 그냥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자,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주가가 좋은 상승에 대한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자, 그냥 바닥부터 10배 올려주는 이 상승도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 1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바뀌는 권리락 당일부터 이 10만 원짜리 10주를 최고점에서 매도하는 방법입니다. 자, 매도하는 방법인데 근데 전형적으로 똑같긴 하죠. 이렇게 가더라도 어차피 유상증자 물량이 상장한다라고 하면은 원래 가격으로 돌아올 수가 있다라는 점 때문에 지금 우리 디앤디파마텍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누구라도 다 수익 중인 구간이겠죠. 하지만 세력들도 수익 중인 구간이기 때문에 자, 바닥부터 모아왔던 물량들을 자, 호재와 함께 주가가 상승에 대한 모습을 보여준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의도적으로 조정을 주면서 권리락 전에 다시 한번 매집하는 흐름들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자, 우리는 언제든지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매도에 대한 준비는 주님들이 필수적으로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아직 매도에 대한 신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게 어떤 얘기냐면 자, 우리가 자, 이렇게 매매 대응들, 매매 신호들 따라가지고 제가 디앤디파마텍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 주주님들 무조건적으로 매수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거의 얼마죠? 한 10만원 중반대부터 지금까지 단기적으로 큰 폭의 이 수익을 또 내고 있는데 자, 우리가 디앤디파마텍 매수 신호 뜨면서 영상 촬영도 해드렸었죠. 지금 돌파가 나오면은 또다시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단기적인 상승 구간에서의 수익을 모두 다 좀 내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렇게 잘 가다가 갑작스럽게 프로그램의 대량 이탈이 나온다. 세력이 물량을 의도적으로 조정을 주기 위해서 가짜 하락을 만든다라고 하면은 요런 식의 매도 신호가 뜰 겁니다. 자, 이렇게 매도 신호가 뜬다라고 했을 때 제가 주임들한테 전체적으로 우리가 급등 이후에 수익 전략으로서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주주님들 중에서 혼자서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위에 제가 개인 번호를 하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우리 DND라고, 자, DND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을 미리 남겨주시는 주주님들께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공유드렸던 만큼 가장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끔, 그리고 무상증자 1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출발한 10주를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도 전체적으로 공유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자, 대응이 어렵다, 나는 실시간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있는 번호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DND라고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은 이미 디앤디파마텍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자, 주가가 이틀 동안 40%의 상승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거래 정지에 대한 리스크도 우리가 하나씩 체크해 봐야 되는 거고, 자, 꾸준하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투자 경고 종목에서 투자 위험 종목 지정이라는 공시까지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금요일장, 목요일장에서도 자, 이렇게 주가가 더 올라가지 않게 의도적으로 상승을 제한시키는 이 움직임들이 나온 거고, 이 가격식들을 다 계산해 나가면서 최대한 주임들이 고점 매도할 수 있는 이 전략에 대해서 공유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자, 혼자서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DND, 자, DND라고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 남겨주셔서 최대한 주님들의 수익 전략으로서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웅문뿐만 아니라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트레이딩 뷰에서도 우리 주임들이 자, 이 매수 그리고 매도에 대한 신호가 있으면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뿐만 아니라 관심 종목에 등록해놨던 종목이 매수 뜨면 매수해서 이런 수익을 챙겨가는 거고, 반대로 매도 신호가 뜨면은 매도할 수 있게끔 주임들이 이 전략으로서 삼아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많이들 우리나라 대표 주식이지 않습니까? 자, 바닥에서 잘 매수 타점을 가져가고 요런 식의 매도가 뜬다라고 했을 때 이 매도 타점만 정확하게 가져가면은 우리가 어떤 종목이든지 기준과 원칙, 감정에 휩싸여서 내동매매가 아니라 확실하게 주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이 신호에 대해서도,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도 공유를 좀 드릴 텐데, 주님들이 이 신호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신호를 세팅할 수 있는 세팅법과 마찬가지로 신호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제가 딱 20분, 자, 20명 한정으로만 준비를 해가지고 공유를 좀 드릴 거고요. 어떤 식으로 공유를 좀 드릴 거냐면, 자, USB에 아까 말씀드렸던 신호와 이 매매 기법을 담아서 전달을 드릴 겁니다. 우리 주임들 중에서 나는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USB, 자, USB라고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최대한 주임들의 수익 전략으로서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자, USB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주임들이 이 USB를 어떻게 수령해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이 내용들에 대해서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장 급등 나올 수 있는 신호가 뜬 종목이 한 종목이 있다 보니까 우리 주임들 내일부터 급등 종목의 수익 연결하실 수 있게끔 히든 종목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주님들께 잠깐 공지사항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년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제가 포착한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주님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좀 잘 내고 계신데, 자, 일단 뭐 중요한 거는 AI 관련 대장주 말고 진짜 돈 되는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가 어떤 거죠? AI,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다 맞습니다. 자, 근데 AI가 아무리 좋더라도 자, 서버만 때려박는다고 돌아가는 게 아니겠죠. 진짜 중요한 부분은 전력 그리고 에너지, 이게 없으면 그냥 고철 덩어리입니다. 자, 이 AI 데이터 센터를 24시간 돌리려면 무조건 전기가 필요한데, 자, 지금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국내 빅테크 기업들이죠. LG와 SK까지 자, 전부 다 AI 인프라 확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상발전기, 연료전지 납품하는 이 회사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딱 한 군데. 자, 전력설비 독점 기업, 점유율은 무려 70%가 넘어가는 자, 이 히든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나온 정보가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형 수주 공시가 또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그냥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로 내부 일정까지 나와 있는 자, 상황. 자, 하반기 수주에 대한 기대감 드디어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종목의 차트를 좀 한번 보여드려 보면은, 자, 지금 구간에서 고점을 찍어주고 거래량 자체가 없는 상태에서 자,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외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좀 수상하죠. 자, 외국인들이 20일 연속 매집에 추세선에 대한 이탈까지 없는 상황인데, 한마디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다음 파동을 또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항상 주임들한테 이 히든 종목을 공유 드릴 때 말씀드렸던 세 가지가 있죠. 이슈, 수급, 추세. 이 세 가지가 맞으면 그건 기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슈가 다 됐고 수급도 들어와 있는 상태며 추세 한 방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좀 같이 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자, 제가 이렇게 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에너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자, 정확한 매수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전부 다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딱 하나, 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에너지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주임들한테 자, 이렇게 히든 종목입니다 라고 공유 드리면, 자, 이렇게 히든 종목에 대한 타율이 좀 굉장히 좋았었죠. 자, 영상으로도 마찬가지로 9월 11일 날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비만 치료제 히든 종목으로 공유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우리가 얼마에 매수 들어갔습니까? 44,000원이라는 금액에 매수를 들어갔고, 자, 지금 실제로 35만 9,000원이라는 금액까지 570%의 상승을 보여줬던 만큼, 자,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은 주님들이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수익으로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지금 이 종목은 이슈, 수급, 추세까지 완벽한 종목인 만큼, 자, 저랑 같이 이 매매 대응도 함께 하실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에너지라고 자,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주님들께 자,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았죠. 2024년 이 테마의 순환매 패턴에 따라서 우리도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2025년도 마찬가지로 테마의 중심으로 수급들이 이동되는 자, 순환 매매 트레이딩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데, 조선 관련 종목들이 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자, 방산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원전 관련 종목들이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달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일단 입장 인원은 선착순 300분 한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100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복리 투자죠. 복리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됐습니다. 5%의 수익률로 20일, 한 달 동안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 1개월 차는 100만 원이라는 금액이 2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올라가고, 2개월 차 200만 원이라는 금액이 400만 원, 3개월 차도 마찬가지로 400만 원이 800만 원, 그리고 4개월 차 800만 원이라는 금액이 1,600만 원. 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의 효과를 이용해서 5개월 차 3,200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달성을 한다라고 하면 6개월 차부터는 자, 매달 수익금에 대해서는 자, 주주님들이 제2의 월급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요. 이 100만 원, 3,200만 원 만들기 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고,
저희랑 같이 매매 접근 이어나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자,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따라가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종목에 대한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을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3,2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달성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300분 한정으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자, 제 번호죠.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자, 해당 프로젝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